네? 어디요? 영구장치를 영혼이 어디서 잡아? 수메르에 있는 묶여있는 월드 퀘스트 생긴다고요? 네모 <laughs> 걔가 그럼 허수아비인 거야 그럼 지금? 아 진짜요? 어? 허수아비 생긴 거네 그러면? 오, 그거 빨리 해야겠네. 마사노리는 너무 약했죠 사실. 걔도 약했고. 여기구나. 다인모드 안 되나 보네? 어? 되네? 오. 야! <laughs>
주술 칭령
야, 너는 내가 바로 많이 잡아줄게.
이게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아, 이런 게 있었네. 뭐야? 레벨은 계속 90이네.
칭령 율령 칭.
뭐야? 오, 무한이네요 이거. 이게 허수아비지. 야, 앞으로 여기서 계속하면 되겠다. 근데 이거 얘가 너무 약해가지고 다이루크는 저기 가서 해야겠다 그냥. 포켓워치요? 여기 포켓도 필요 없어 보이는데? 여기 그냥 있어요 워프가. 어쨌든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잘 봤어요 그랜님. 전투력 측정기는 맞는 것 같아요 확실히. 빨리 뚫어야 되네. 아, 할 게 되게 많다 진짜.